여기서 특별한 거는 얘네는 회전운동과 진동운동을 같이 할수 있다는 거 그리고 기체는 아예 멀리멀리 따라 돼 있어요 물음그 다음에 수증기 이세 개를 비교를 하면요 액체가 기체가 되는 거가 기화고 기체가 액체가 되는 게 액화예요 액체화 된다 근데 특별한 것은 고체가 액체 상태를 거치지 않고 바로 기체가 되는 거예요. 그럼 바로 승화예요. 거꾸로 기체도 액체 상태를 거치지 않고 얼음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거는 어, 그 살시옷 앞뒤 명사 둘중 하나 이상이 그 고유어야 돼요. 아. 그냥 순우리말이라는 뜻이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앞말의 끝소리가 모음으로 끝나야 돼요. 이것만 이, 이 것만 만족하면 이렇게 한 규칙 중에서 이렇게 시옷 다 붙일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게... 이걸로 이제 끌고 올게요. 그... 어, 이 고유어로 끌고 오면 이걸 또 나누는 기준이 만들어져요. 얘가 어떻게 나누냐면, 앞뒤가 모두 고유어인 걸로 앞뒤 모두? 명사가 다 고유어인 거그 다음에 앞이나 뒤둘중 하나가 고유어인 거 이렇게 나눠가지고 나눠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앞뒤 모두 고유어인 거를 동그라미 칠하고 해보면요 여기서 내가 시간이 지날수록 뭐냐 더욱 작은 간격으로 이렇게 생산성이 증가한다고 했는데 곧 곧 있으면 이게 다시 하락한다는 맥락에서 이게 맞는 것 같고. 네. 그 다음에 여기서 도 이제 얘네들 위에 내용들을 총 정리해서 여기 결과적으로라는 말을 써줬으니까, 시가 마지막. 여기도 이 네. 감, 그, 부정이니까. 네. A, D E, F. The m a r 한계 생산량. 추가적인 일꾼에 대한 그게 감소, 감소하고. 네. 그 다음에, 네. 더 많아지면 네. 그, 총 생산량은 0이 될 것이다.